토끼띠 여러분, 놀랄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을사년의 불꽃 기운이 토끼띠 여러분의 재물문을 활짝 여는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그동안 아무리 애써도 통장 잔고가 제자리 걸음이라 걱정이었을 토끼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번 달 운세를 꼭 주목하세요. 뜨거운 화 목의 파동이 숨어있던 기회를 끌어올려 두 번째 도약의 발판을 마련해 줄 테니까요. 이 영상에서 행운 숫자 세 개 활용법 그리고 재물을 부르는 실전 팁까지 전문가 시각으로 짚어 드릴 예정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월급과 매출을 얼마나 바꿀 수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보세요. 영상을 끝까지 최소 두 번은 시청하시고 중요한 부분은 꼭 메모해 두시길 권합니다. 잠재의식에 각인되어 행운이 배가 됩니다. 지금 영상에 은은하게 들리는 칠백칠십칠 주파수가 재물운 상승을 돕는다고 알려져 있으니 공부나 집안일을 하면서 틀어두기만 해도 긍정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목표를 댓글에 남겨주세요. 서로의 에너지를 공유하면 실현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눌러두세요. 매달 올라오는 띠별 재물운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볼 수 있습니다. 왼쪽 아래 태그된 행운 소품도 확인해 보세요. 일상에서 가볍게 활용해 기운의 흐름을 한층 확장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준비되셨다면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칠월 토끼띠 운세의 핵심 비밀을 공개합니다. 이번 달 기운은 높이 치솟은 불길이 숲을 스쳐 지나가듯 강렬합니다. 그래서 토끼띠 여러분의 내면에도 뜨거운 변수가 꿈틀거립니다. 이번 달은 단순히 흐름을 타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운명의 전환점이 숨은 물결처럼 다가오는 시기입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열리는 문처럼 새로운 기회가 여러분 앞에 슬며시 열릴 수 있으니 작은 바람 소리에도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다만 같은 토끼띠라도 그 문을 여는 열쇠는 제각각이니 언제 어디서 빛나는 실마리가 나타날지 관찰력과 추진력을 동시에 세워두길 권합니다. 그 실마리는 아는 사람의 짧은 한마디일 수도 있고 우연히 지나친 광고 속 숫자 하나일 수도 있습니다. 놓치지 않는다면 금전과 명예라는 두 마리 토끼를 함께 품에 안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기억할 점이 있습니다.
이번 달은 을사년의 기운이 목과 화를 한데 끌어당겨 토끼의 온화함 안에 숨은 땅의 기쁨을 깨워줍니다. 그래서 평소 늘 조심하며 지낸 분에게는 예상치 못한 보너스가 찾아오고 반대로 매사에 성급했던 분에게는 스스로를 다듬을 인내의 시간이 올 수 있습니다. 중요한 실마리가 가까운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 속에서 슬쩍 흘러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자칫 평소 듣던 잔소리라 치부하고 넘기면 귀신같이 기회를 놓치게 되니 모든 말 한마디를 메모하는 마음으로 들으시길 바랍니다. 토끼띠 이번 달 금전운과 재물운은 어떨까요? 먼저 결론부터 말하자면 두 번째 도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상반기에 이미 소소한 수익을 경험하신 분이라면 이번 달에는 그 수익이 한 번 더 튀어오를 발판이 마련됩니다. 특히 직장인이라면 조직 개편이나 프로젝트 재배치 소식이 들려오며 동시에 상여금 또는 성과급 제도가 변경되는 기미가 보이겠습니다. 이때는 목소리를 높여 자기 공을 어필해야 챙기지 못한 파이를 얻게 됩니다. 월초에는 팀 내부 경쟁이 팽팽해진 덕에 심리적으로 위축될 수 있으나 셋째 주를 기점으로 승부수가 결정되니 그때까지 추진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실리적인 선택을 우선시하는 태도가 관건이 됩니다. 자영업이나 프리랜서라면 새로운 고객층이 의외의 경로로 유입됩니다. 온라인 쇼핑몰 운영자는 해외 플랫폼에서 역수입 형태로 반응이 생기고 오프라인 가게를 운영하는 분은 근처 큰 도로 공사로 유동 인구가 늘어나 매출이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동시에 지출도 함께 커질 수 있으니 이익과 비용을 동시에 점검해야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동산 계획이 있던 분은 이번 달 하순에 갑작스레 매도 또는 매수 제안이 들어올 수 있으나 내부를 꼼꼼히 확인하지 않으면 잔금 단계에서 변수가 생길 위험이 존재합니다. 평소보다 서류 검토를 한 번 더 거쳐 확실히 해두면 뜻밖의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투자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달엔 정보력과 분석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들은 뜬 소문에 혹해 단기에 큰 비율을 베팅하면 손실 위험이 높습니다. 대신 중기 이상의 플랜으로 꾸준히 우량 자산을 모아가는 전략이 빛을 발합니다. 다만 사전에 준비된 체크리스트에 맞춰 투자하면 작은 진동에도 흔들리지 않고 확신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때 숫자 삼과 구가 들어가는 종목 이름이나 코드가 눈에 띈다면 살펴볼 만합니다. 물론 최종 결정은 자신만의 근거로 내려야 함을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금융계약 서류를 작성할 때는 살구빛 볼펜이나 흰색 서류 파일을 사용하는 세심함이 행운을 부릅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보면 한 토끼띠 시청자는 세무사 상담 중 살구빛 노트를 꺼내 메모하다가 세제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다는 조언을 얻어 수백만 원을 절약했습니다. 작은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드는 달이니 소품까지 신경 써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번 달 건강운은 어떨까요? 토끼띠는 원래 섬세한 기운이어서 작은 변화에도 몸이 먼저 반응하기 쉽습니다. 특히 사십 대에 접어든 토끼띠분들은 야근과 불규칙한 식사로 인해 소화기계 잔고장이 나타나기 쉬우니 야식 대신 따뜻한 보리차 한 잔으로 마무리해보세요. 회사에서 새벽까지 모니터를 보며 과자를 먹는 습관은 일주일만 줄여도 속이 가벼워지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오십 대 초반 토끼띠 분들은 오래된 어깨와 목의 통증이 다시 고개를 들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어깨 높이 위로 들어 올려 시야와 수평으로 맞춘 뒤 사용하는 습관만 들여도 목 디스크 위험이 크게 줄어듭니다. 일할 때마다 알람을 맞춰 한 시간에 한 번씩 기지개를 펴주세요. 작은 실천이 큰 병원을 막아줍니다. 육십 대 중반 토끼띠분들은 혈압 변동이 잦아질 수 있는 달입니다. 가을 환절기를 앞두고 장마철의 습도가 올라가면 혈액 점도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나트륨 섭취를 줄이고 새벽 새소리를 들으며 삼천보를 걸어보세요. 땀을 살짝 흘리면 혈관이 금세 부드러워집니다. 이때 앉았다 일어날 때 현기증이 느껴진다면 충분한 수분과 소량의 당분을 먼저 섭취해야 합니다. 칠십을 넘긴 토끼띠분들은 예민해진 무릎 관절에 주의해야 합니다. 무릎 안쪽 관절면이 닳아 통증이 생길 수 있으니 평소 설거지를 할 때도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 두세요. 낮은 의자에 잠시 앉아 하는 스쿼트 동작을 하루 열 번씩 반복하면 관절액 순환이 활발해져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이번 달엔 장기간 비가 이어질 수 있으므로 제습기를 활용해 관절 냉증을 줄이면 좋겠습니다. 세대를 막론하고 과로로 인한 면역력 저하가 엿보이는 달이기도 합니다.
업무 스트레스를 낮추기 위한 명상 앱 활용이 의외로 효과가 크며 주말에는 초록빛이 짙은 공원에서 맨발 산책을 해보세요. 발바닥에 자극이 몸의 기를 깨워 잔병을 막아줍니다. 건강은 한순간 잃으면 긴 시간 회복이 필요하니 작은 징후를 동료 삼아 미리 조율하시기 바랍니다. 행운을 가져다 줄 대운의 징조는 어디서 드러날까요? 첫째, 딱 떠오른 사람이 갑자기 연락을 해올 때입니다. 오랜 인연이 재등장하는 순간은 숨은 빗장을 열어주는 열쇠가 됩니다. 둘째, 버스나 전철에서 반복적으로 같은 숫자를 세 번 이상 마주칠 때입니다. 예를 들어 시내버스 번호 삼백구십구가 눈에 자주 들어오면 이달 재물 흐름이 강화된 신호입니다. 셋째, 집 안 화분에서 어느 날 갑자기 새순이 돋는 것을 확인했을 때입니다. 흙의 기운이 살아 움직이면서 새 생명과 재생의 징조를 알립니다. 이런 순간을 만난 날에는 하루 일기를 쓰면서 감사 인사를 남겨보세요. 감사 기록은 긍정 에너지를 증폭시켜 다음 날에도 좋은 기운을 이어주는 벽돌이 됩니다. 또 가능하다면 새벽에 백지 한 장을 꺼내 전날 만난 좋은 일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글로 쓰는 순간 그 좋은 일들이 다시 현실로 호출됩니다. 이번 달 피해야 할 숫자와 색깔은 무엇일까요? 숫자 팔은 밑면이 넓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위아래로 빈틈이 생겨 불안정한 변동을 암시합니다. 신용대출 금리가 숫자 팔이 포함된 시기나 한도를 제시한다면 한 번 더 상담을 받으세요. 또 숫자 사십팔은 구성이 복잡해 계획한 목표가 중간에 끊어질 수 있음을 뜻하니 중요한 목표 달성일로 잡지 않는 편이 좋겠습니다. 색깔은 청록 계열이 주의 대상입니다. 청록은 목과 수의 기운이 겹쳐져 과잉 확장을 부추깁니다. 한때 급증한 수익이 한순간에 빠져나갈 위험이 있으니 중요한 약속이 있는 날에는 청록 넥타이나 블라우스를 대신 살구빛 또는 흰색으로 바꾸세요. 실내 인테리어도 같은 이치입니다. 집에 청록색 커튼이 있다면 중금속 필터 역할을 하는 흰색 소금 램프를 함께 두어 균형을 잡으면 좋습니다. 그렇다면 행운을 불러들이는 숫자와 색깔은 무엇일까요? 숫자 삼은 뿌리가 안정된 삼재를 의미해 반복적인 성과를 낳습니다. 세 겹으로 쌓인 노력은 단단함을 가져오니 올해 상반기 애매했던 프로젝트가 삼 단 점프를 하듯 껑충 뛰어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숫자 구는 완성을 뜻해 마무리 단계에서 예상치 못한 보너스를 끌어옵니다.
계약서를 새로 작성할 때 마지막 페이지 표기 번호를 구로 설정해 보세요. 마지막까지 잡음 없이 흘러갈 것입니다. 색깔은 따스한 살구빛과 순수한 흰색이 좋습니다. 살구빛은 봄꽃의 첫 색을 품어 부드럽게 흩어진 기운을 모아주고, 흰색은 깨끗한 빈 공간을 상징해 새로운 기회를 흡수할 자리를 마련합니다. 살구빛 손수건을 가방에 넣고 다니거나 흰색 손목시계를 착용하면 사람들의 시선이 부드럽게 모여 관계 개선이 자연스럽게 이뤄집니다. 또한 주방에 흰색 접시를 배치하면 식사 자리가 화합의 장이 되어 가족과 동료 사이의 기운이 단단해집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칠월 토끼띠에게 특히 강한 행운을 주는 날짜 두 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양력으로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입니다. 이날은 달이 둥글게 차오르며 수확과 결실의 파동이 최고조에 오릅니다. 햇볕이 정오를 지나며 생명력이 정점을 찍을 때 잠시 눈을 감고 복식호흡을 해보세요. 머릿속에 떠오르는 목표가 한층 선명해집니다. 이날 급여 통장으로 예금 청구를 해두거나 보너스 금액의 일부를 적금으로 옮겨두면 풀리지 않던 가계부 고민이 시원하게 해결됩니다. 두 번째 날짜는 양력으로 칠월 이십칠일입니다. 이날은 해와 달의 기운이 교차하며 토끼띠와 상생하는 파동을 만들어냅니다. 오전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사이에 북동쪽 창문을 열고 바람을 맞이하면 가슴 속 답답함이 빠져나가며 머리가 맑아집니다. 그 순간 떠오르는 아이디어는 곧장 메모해 두세요. 작은 발표나 아이디어 공유만으로도 윗사람의 지지를 얻어 다음 단계로 뛰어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달 재물운을 떨어뜨리는 물건 세 가지도 기억해 두면 좋겠습니다. 첫째, 오래된 빈 지갑입니다. 돈의 흐름을 가로막는 대표적 상징으로 낡은 지갑 속 구겨진 영수증은 과거 지출에 묶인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당장 비워두고 새로운 지갑으로 바꿔보세요. 깔끔한 내부 공간은 새로운 지갑에 신선한 공기를 불어넣어 돈의 기운을 활짝 열어줍니다. 둘째, 사용하지 않지만 버리지 못한 깨진 유리컵입니다. 가족 간 대화가 갈라지는 기운을 불러와 사소한 다툼으로도 돈이 새어나갈 수 있습니다. 투명한 컵이 금 가는 순간 이미 기운이 새나가니 과감히 버리고 새 컵으로 교체하세요. 깨끗한 컵 하나만으로도 분위기가 놀랄 만큼 달라집니다. 셋째, 식탁 위에 오랫동안 두는 가짜 식물 장식입니다.
플라스틱 잎사귀는 생동감 없는 기운을 불러 실질적 수익 성장을 늦춥니다. 식탁 위에는 제철 과일이나 싱싱한 꽃을 두어 생기를 채워보세요. 싱싱한 초록은 기운의 신선도를 높여 함께 앉은 사람들의 대화에 활기를 불어넣습니다. 사랑과 인간관계 운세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번 달에는 토끼띠가 가진 부드러운 미소가 더욱 빛을 발해 사람들의 신뢰를 끌어옵니다. 싱글이라면 둘째 주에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다정한 눈빛을 마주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카페에서 줄을 서다 정중하게 자리를 양보했던 사람과 말 한마디를 나누는 순간 작은 불꽃이 튈 수 있습니다. 이때 살구빛 소품을 가볍게 흔드는 손동작이 상대 마음에 잔잔한 인상을 남깁니다. 기존 연인이나 부부라면 셋째 주가 변곡점입니다. 오래된 오해가 녹아내릴 기회가 찾아옵니다. 카페에서 커피 대신 따뜻한 전통차를 마시며 대화를 이어보세요. 차의 잔잔한 향이 고조된 감정을 차분히 눌러주며 서로의 속내를 부드럽게 꺼내는 촉진제가 됩니다. 연애 초기에 했던 약속을 다시 꺼내 복원하면 관계에 새로운 결속이 생기니 시도해 보길 권합니다. 직장과 사업의 흐름도 살펴보겠습니다. 직장인은 사내 정치에 뛰어드는 대신 실력을 가시화하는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특히 이번 달 신규 시스템 도입이나 교육 기회가 많아집니다. 평소 관심 있던 분야라면 주저하지 말고 지원서를 제출하세요. 교육 과정에서 만난 다른 부서 동료가 숨은 귀인이 되어 다음 인사평가에서 결정적 추천을 해줄 수 있습니다. 또한 보고서를 작성할 때 숫자 삼과 구를 활용해 핵심 항목을 세 개 또는 아홉 개 단락으로 나누면 보는 사람이 이해하기 쉬워 호평을 얻습니다. 사업가는 소비 심리가 변동하는 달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을사년의 화 기운이 강해 트렌드가 불꽃처럼 빠르게 옮겨 다니기 때문입니다. 새롭게 출시할 상품이 있다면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이원 전략으로 접근해 보세요. 예를 들어 체험단을 운영해 리뷰를 수집한 뒤 오프라인 행사에서 후기 중 최고점을 받은 사례를 전시하면 신뢰가 배가 됩니다.
또한 물류 시스템을 개선하는 과정에서 토끼띠 특유의 꼼꼼함을 발휘하면 생각보다 큰 비용 절감이 이뤄져 이익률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가정운도 중요합니다. 이번 달에는 가족 간 약속을 재정비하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토요일 저녁 식사를 정기적인 가족 회의로 만들어 서로의 고민을 공유해 보세요. 자녀가 있는 가정이라면 아이가 학교에서 받은 칭찬이나 작은 성취를 식탁에서 발표하도록 하면 가족 에너지가 상승합니다. 부모님이 연로하신 경우라면 혈압과 무릎 상태를 체크하며 따뜻한 찜질팩을 선물해 보세요. 작은 배려 하나가 큰 효도로 돌아옵니다. 뿐만 아니라 집안 서쪽 창에 싱싱한 허브 화분을 두면 답답했던 대화가 서서히 풀리며 재물운이 집 안으로 들어옵니다. 꿈 해몽도 한 줄 더 전해드립니다. 달빛이 환히 비추는 들판에서 토끼가 무언가를 파내는 꿈을 꿨다면 이달 안에 숨은 재능이 드러나고 뜻밖의 재물 기회가 찾아온다는 신호입니다. 또 거대한 나무 줄기 위에서 토끼가 편안히 잠들어 있는 꿈을 꾸면 현재 투자하고 있는 종목이 생각보다 길게 성장하여 내년 초까지 기쁨을 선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꿈에서 토끼가 긴 터널을 통과했다면 당분간 작은 시련이 예정되어 있으나 터널 끝에서 밝은 빛을 본다면 시련 뒤에 배가 된 성과가 따라올 것입니다. 부동산 운세도 놓칠 수 없습니다. 지난 몇 달 동안 금리와 정책 변동으로 상황을 관망하던 토끼띠 투자자에게 칠월은 초미세한 실마리가 열리는 시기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상가보다 주거용 소형 아파트가 기지개를 켭니다. 특히 서울 외곽이나 광역시의 신축 단지 중 미분양 물량이 남아있는 곳은 분양가 할인과 중도금, 이자 지원이 동시에 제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기회를 노리려면 셋째 주와 넷째 주 사이 분양사무소를 직접 찾아가 미분양 잔여 세대를 확인하는 수고가 필요합니다. 현장 방문 날에는 흰색 셔츠와 살구빛 파일을 들고 가면 담당자와의 상담이 부드럽게 흘러갑니다. 여기에 숫자 삼이나 구가 포함된 동호수를 눈여겨보면 나중에 전세 세입자 수요가 두 배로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 안정적 임대 수익 확보가 용이해집니다. 운의 흐름을 한층 높이고 싶다면 매일 아침 다섯 가지 의식을 실천해 보세요. 첫째, 눈을 뜨자마자 양손으로 귀를 세 번 문질러 귓바퀴의 기운을 깨웁니다.
둘째, 창문을 열고 삼 초 동안 신선한 공기를 깊이 들이쉬며 오늘의 목표를 마음속으로 외칩니다. 셋째, 흰색 메모지에 이루고 싶은 소망을 숫자 삼이나 구를 곁들여 한 줄로 적습니다. 넷째, 물 한 잔에 작은 소금 알을 녹여 천천히 마시며 몸속 불필요한 기운을 정화합니다. 마지막 다섯째, 거울 앞에서 살구빛 미소를 지어 스스로에게 오늘도 사랑한다고 말해줍니다. 다섯 가지 의식은 채 삼 분이 걸리지 않지만 하루를 계획하는 마음의 선을 단단하게 그어줍니다. 실제로 이 의식을 한 달간 꾸준히 실천한 한 시청자는 매출이 이십 퍼센트 이상 늘어났다고 소식을 전했습니다. 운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습관 속에서 자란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일 년생 신묘생, 육십삼 년생 계묘생, 칠십오 년생 을묘생, 팔십칠 년생 정묘생에게 해당하는 로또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신묘생은 여전히 부드러운 언변으로 주변에 귀인을 끌어오는 재주가 남다릅니다. 이번 달 로또는 셋째 주 목요일 기운이 가장 뚜렷합니다. 터미널 앞 노점처럼 오래된 판매점에서 구매할수록 기운이 짙어집니다. 숫자 삼과 구를 기본으로 연속번호 십일, 십이도 함께 검토해보세요. 작은 금액으로도 만족스러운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육십삼 년생 계묘생은 풍파를 견디며 쌓은 인내가 결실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다섯 번째 주 토요일에 잠깐 들른 복권 판매점이 행운을 품고 있으니 직감이 시키는 대로 움직여 보세요. 숫자 육과 구의 조합이 흐름을 돕고 십팔은 보너스처럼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칠십오 년생 을묘생은 변화에 두려움이 없지만 지나친 자신감이 변수입니다. 두 번째 주 수요일에 우연히 만난 옛 친구의 생일 숫자가 당첨 흐름을 엽니다. 숫자 삼, 칠, 구 구성을 살펴보고 월초에 떠올린 꿈에서 본 풍경이 있다면 번호와 연관이 있는지 점검해 보세요. 팔십칠 년생 정묘생은 기민한 정보력과 빠른 판단이 강점입니다. 첫 번째 주 금요일 오전에 마음이 끌리는 번호를 과감히 선택하면 좋습니다. 숫자 이와 오의 반복이 행운을 자극하며 생일 숫자를 뒤에 붙이면 균형이 맞습니다. 모든 연령대 공통으로 숫자 삼, 구 그리고 십이를 섞어 보길 추천합니다. 행운을 확인하는 작은 이벤트로 즐기되 일상 자체가 이미 대운의 통로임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요약해 볼까요?
이번 달 토끼띠는 불꽃처럼 솟구치는 을사년의 열기 속에서 기회를 찾게 됩니다. 금전운은 두 번째, 도약 사업운은 절제와 확장이 동시에 필요. 건강운은 세대를 가리지 않고 체계적 관리가 중요. 애정운은 만나거나 다시 마주치는 순간에 진심을 표현하면 새싹이 트고, 직장운은 실력을 숫자 삼 구 규칙으로 보여주면 돋보입니다. 피해야 할 숫자는 팔과 사십팔, 피해야 할 색은 청록, 행운 숫자는 삼과 구, 행운 색깔은 살구빛과 흰색. 행운 날짜는 양력 칠월 십일과 이십칠일입니다. 재물운을 떨어뜨리는 물건은 낡은 지갑, 깨진 유리컵, 가짜 식물로 또는 각 연령별로 추천 날짜와 숫자를 활용해 즐거운 이벤트로 접근하면 좋습니다. 작은 행동과 태도, 변화가 큰 흐름을 바꿀 수 있음을 기억하며 일상 속에서 실천해 보세요. 이렇게 이번 달 토끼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행운의 팁을 생활에 활용해 우주의 긍정 기운을 더욱 빠르게 끌어당기세요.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을 아직 댓글에 남기지 않으셨다면 지금 적어주세요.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댓글에 적어주신 모든 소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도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